안녕하세요, 수강생 여러분들. 회계원리 첫 시간입니다. 첫 시간에 아마 많은 수강생들이 기대 반, 걱정 반, 만감이 교차할 것 같은데요. 회계원리를 다 듣고 나면 그런 기대와 걱정들이 모두 사라지고 아마 만족으로 가득 차지 않을까, 이게 제 바람입니다. 밀레니엄 회계원리 IFRS 제십삼 판으로 강의를 합니다. 물론 제가 썼고요. 이 밀레니엄 회계원리 일 장부터 십칠 장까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강의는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십칠 장은 재무제표 분석이기 때문에 굳이 강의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일 장과 십육 장 전부 다 강의를 하는데요. 여기 지금 보면은 넘버 원 이렇게 되어 있죠. 일 장, 십육 장 어떤 장은 또 잘라서 한 이십오 분 내외의 강의로 이루어지는데요. 뭐 한 개짜리도 있고 세 개짜리도 있고 뭐 다섯 개, 여섯 개짜리도 있습니다. 이게 모여서 모두 마흔두 개의 동영상으로 나누어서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이 되면은 요 넘버가 마지막 챕터가 넘버 사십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요 옆에 있는 거는 이제 일 장, 이 장, 삼 장 해가지고 각 세부 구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장 회계의 의의부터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일 장에서 우리가 배울 내용은 이렇습니다. 먼저 회계란 무엇인가? 회계는 뭐긴 뭐야? 발생한 거래를 장부에 기록하는 거지. 아닙니다. 그거는 부기고요. 회계는 좀 더 거창합니다. 뭔가 학문의 목적이 뚜렷하고요. 나중에 보겠습니다. 회계 속에 부기, 즉 장부 기록이 들어가 있고요. 장부 기록의 원리를 제대로 배워야 됩니다. 요게 출발선이고요. 장부 기록의 원리를 제대로 배우고 나면 특정 기업의 자본의 변동을 재무 성과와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어, 벌써부터 자본의 변동은 뭐고 재무 성과는 뭐야? 막 지금 회계 용어가 나오는데요. 회계 용어가 굉장히 낯설고 생소합니다. 하다 보면 굉장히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요 마흔두 개 강의를 다 듣고 나면은 왠지 내가 뭐 많이 한 것 같고, 어휴, 중급 회계, 고급 회계에 가서도 막 날아다닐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러나 실제 그런 건 아니고요. 중급 회계, 고급 회계를 공부할 수 있는 기본적인 어떤 소양을 갖췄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재무 상태와 재무 성과의 보고, 아, 이것도 지금 무슨 말인지 잘 모르죠? 나중에 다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우리가 들어가 보자고요. 회계적 거래의 식별, 거래를 장부에 기록하는데 모든 거래를 다 장부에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조건이 필요해요. 그거를 회계적 거래라 하고요. 회계적 거래에 해당되는 거래만 장부에 기록을 합니다. 지금 오늘 회계 첫 시간에 이게 일 장에서 배울 목차인데 목차부터 벌써 막히잖아요. 그러나 일 장을 다 끝내고 이 목차를 한번 다시 보세요. 아, 별것도 아니었는데 내가 괜히 움츠러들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제가 자세하게 알기 쉽게 설명을 할게요. 먼저 일 장 회계란 뭐냐부터 먼저 살펴봅니다. 뒤에서 정리가 되겠습니다만은 회계는 결국 회계 정보 개념이고요. 회계 정보. 이 정보는 만드는 자가 있고 사용하는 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즉 누가 이 정보를 이용할 것이냐. 이 회계 정보는 우리는 지금 기업 회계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기업이 만들 거고요. 필요로 하는 이용자한테 이 정보를 만들어서 제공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구조를 먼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집어넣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회계는 정보다. 회계 정보. 이거 한 용어로 일단 기억을 하시고요. 먼저 회계정보 이용자와 의사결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교재 이 페이지에 일 점 일입니다. 먼저 그림 이를 보자고요. 회사 내에 경영자는 매일매일 다양한 의사결정 국면을 맞을 수 있을 거예요. 상시 해야 되는 의사결정도 있고 뭔가 큼지막한 굉장히 중요한 의사결정을 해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신제품을 개발 생산하게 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하죠. 만약에 이제 개발 생산을 할 때 그리고 신제품을 자체 생산할 거냐, 외부에 위탁 생산을 할 거냐, 만약에 자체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설비 자산이 추가로 필요하냐, 지금 기존의 설비 자산 갖고도 커버를 할 수 있느냐, 뭐 이런 의사결정을 할 것 아닙니까? 만약에 설비 자산 취득을 하기로 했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필요한 자금을 어떻게 조달하지? 주식을 발행할 거냐, 은행에서 차입할 거냐 등등등. 더 나아가서 종업원의 인건비를 올려줄 수 있는 여력이 생길까? 금년에? 어, 굉장히 지금 경영자는 고뇌에 찬 모습이 보이죠. 더 나아가서 거시적으로 기업이 이익을 지속적으로 창출하려면 어떤 장기적인 전략을 수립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와 관련된 의사결정을 할 때 그냥 경영자의 직관이라든지 과거 경험에 의해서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뭔가 정보에 의해서, 정보에 기초해서 이런 것들을 결정할 거고요. 그 정보가 바로 회계정보입니다. 지금 경영자, 기업 내부의 경영자가 의사결정을 하는데요. 이 회계정보를 만들어서 궁극적으로는 기업 밖에 있는 투자자나 대여자한테 제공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 의사결정에서는 결국 돈이 들어가는 일입니다. 돈을 적절히 자본시장에서 조달을 받아야 되죠. 자본시장 구성자, 구성원 중에는 자금 공여자가 있을 텐데 투자자, 대여자가 바로 자금 공여자죠. 기업은 자금을 필요로 하는 수요자 입장이 되겠죠. 기업이 발행하는 주식을 이번에 살까? A라는 기업이 주식을 발행한대요. 살까 말까 살까 말까. B라는 주식을 내가 갖고 있어. 이걸 계속 보유할 거냐 아니면 팔 거냐.
한편 은행 같은 경우에는 기업이 대출을 해달라고 요청을 할 거 아니에요. 뭐 일억을 대출해달라, 십억을 대출해달라. 과연 대여, 대출을 해줘야 되나? 이미 기업한테 대여한 자금이 있을 때 이를 회수할 것인지 아니면 대여기간을 연장해 줄 것인지, 이런 의사결정도 역시 회계 정보에 기초해서 내려야지, 그냥 단순히 아, 저 기업 잘 나갈 것 같은데 직관적인 아니면 과거 경험적인 뭐 소문에 의해서 뭐 이렇게 자금 공여를 할 수는 없을 거 아닙니까? 이미 느껴보셨듯이 회계의 목적이라 함은 정보 이용자가 일단 다수가 있어요. 다양한 정보 이용자가 있고요. 그 다양한 정보 이용자가 필요로 하는, 의사결정에 필요로 하는 유용한 정보를 기업이 제공하는 것이 회계의 목적입니다. 따라서 이 목적에 근거하여 회계를 정해보자고요. 단순한 장부 기록이 아니고요. 자, 특정 기업과 관련해서, 특정 기업이라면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와 관련해서, 뭐 현대자동차와 관련해서 발생한 여러 가지 경제적 사건을, 이때의 경제적 사건을 뭐라고 하냐면 회계에서는 거래라고 합니다. 여러 거래가 발생을 해요. 이 경제적 사건을 식별합니다. 어? 사건이 발생했네? 이렇게 사건을 발생을 하면은 어, 자산이 늘었네? 자산이 감소했네? 부채가 늘었네? 부채가 감소했네? 이걸 다음 시간에 아주 자세하게 할 거예요. 경제적 사건이 발생을 하면은 자산이 늘거나 감소하거나 부채가 늘거나 줄거나 뭐 이렇게 이, 이런 어떤 이 결과가 발생이 되는데요. 요거를 식별해서 자산 부채의 증가 감소를 적절하게 기록을 해요. 그리고 이를 특정 기업의 이해관계자들한테 보고하는 과정, 이것이 바로 회계의 정의입니다. 결국 이렇게 보고를 왜 해요? 특정 기업의 이해관계자들, 즉 외부정보 이용자들, 뭐 혹은 경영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자, 이런 목적하에 회계가 바로 그 기능을 담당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림 삼을 한번 볼까요? 자, 보겠습니다. 지금 이야기한 내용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데요. 기업이 있습니다. 기업 내에 내부 정보 이용자라고 하면은 경영자를 의미해요. 자, 기업이 회계 정보를 산출을 합니다. 산출한 정보는 물론 경영자한테 먼저 가겠죠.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위해서 기업이 기업 내에 회계정보가 만들어지고 경영자가 이를 사용을 하고 의사결정을 내릴 거예요. 이 회계정보 중에 일부는 외부 정보 이용자들한테도 갑니다. 기업 내부의 모든 정보가 밖으로 나가진 않죠. 왜냐하면은 비밀스러운 정보도 상당히 많이 있을 것 아닙니까? 자, 요때 이제 구분을 해보자고요. 회계정보 중 일부가 외부 정보 이용자들한테 제공이 될 때 요 과정을 다루는 회계를 재무회계라고 합니다. Financial Accounting.
한편 회계 정보가 기업 내에서 만들어지는데요. 이것이 경영자의 의사결정에 제공이 되는 요 과정을 다루는 회계를 managerial accounting, 관리회계라고 합니다. 경영학 학생들은 관리회계 당연히 배우고요. 재무회계가 방대하기 때문에 중급회계, 고급회계 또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회계 원리는 어디에 있는가? 회계 원리를 알아야 재무회계도 혹은 관리회계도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주로 재무회계에 좀 더 가깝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 정보를 제공을 하는데 정보 이용자가 내부에 있으면 관리회계, 외부에 있으면은 재무회계. 우리는 일단 재무회계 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회계 원리를 이번에 마흔두 개의 강의를 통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그림을 통해서 기업이 있고요. 외부 정보 이용자들한테 회계 정보가 간다고 했는데 모든 정보가 다 가는 건 아니라고 했어요. 자, 이 정보 중에서 가장 중요한 회계 정보가 바로 재무제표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재무상태표, 뭐 포괄손익 계산서, 어우, 지금 생각하면은 딱 듣는 순간에 벌써 머리가 지끈지끈한데 굉장히 익숙해질 거예요. 하여튼 여러 가지 재무제표가 외부 정보 이용자들한테 전달이 될 건데요. 외부 정보 이용자는 기업이 다양한 정보를 산출하는데 개입할 수 없잖아요. 산출 과정을 들여다볼 수도 없습니다. 즉 접근이 제한되어 있죠. 그리고 기업이 제공해주는 회계정보에 의존해서 의사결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재무제표란 기업의 재무상태, 재무상태라 하면 다음 시간에 배웁니다만 자산과 부채의 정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산이 부채보다 많으면 어, 재무상태가 양호하다. 혹은 부채가 굉장히 많으면 어, 재무상태가 안 좋구나 이렇게들 이야기하죠. 성과, 뭐 재무성과라고도 하는데요. 수익과 비용의 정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수익이 비용보다 많으면 어, 재무성과가 양호하구나. 수익보다 비용이 더 많으면 손실난 회사 아닙니까? 성과가 안 좋구나. 뭐 이렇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이런 재무상태와 성과를 보여주는 회계정보가 바로 재무제표입니다. 그런 재무제표가 외부정보 이용자한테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 외부정보 이용자는 어, 재무상태와 성과가 양호하면 자금을 공여하겠죠. 불량하면 어, 자금을 공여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런 정보가 있을 때와 없을 때 외부정보 이용자의 의사결정에 큰 차이가 생길 것 아닙니까? 즉 자본시장에서 자원이라 하면 바로 자금, 돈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돈이 넘쳐나면요 상관이 없겠지만 항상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희소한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될 수 있도록, 즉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기업의 프로젝트에 그 돈이 들어간다면 사회 전체적으로 볼 때 순기능을 할 것 아닙니까? 희소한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재무제표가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이런 것들을 회계가 다 다룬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즉, 부기와 회계는 같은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했던 친구들은 바로 요 순간 아, 많이 다르네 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부기라는 것은 그냥 발생한 거래가 있고요. 일정 규칙에 따라서 장부에 기록하는 과정만을 보여주는 거예요. 반면에 회계는 여기에서 훨씬 더 포괄적으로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 제공 전체를 다 다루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림 사를 볼까요? 회계 기준, 회계 감사 이런 게 필요하다는데 어 이건 또 뭔 말이지? 자, 그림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기업이 정보를 만들어서 내부 정보 이용자한테 제공을 한다는 것은 앞서 그림에서 보았습니다. 이때 기업이 산출하는 정보에는 재무제표도 있고요. 재무제표 이외의 다양한 정보도 있어요. 이때 외부 정보 이용자한테는 재무제표만 가게 되지 나머지 재무제표 이외의 정보는 거의 전달이 안 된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가지는 않는다라고 보면 되겠죠. 왜냐하면 재무제표 이외의 정보에는 정말 외부에 노출되기를 꺼려하는 비밀스러운 정보가 상당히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즉 경영자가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할 때 재무제표 이외의 정보 이런 것들을 필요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재무제표 포커스를 맞춰보면은요. 외부 정보 이용자는 이 재무제표에 근거해서 이 기업의 어떤 자금 공여를 할 건지 말 건지 투자자, 대여자가 의사결정을 하게 될 텐데요. 이 기업을 A라는 기업이라고 하자고요. 세상에는 기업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B라는 기업, C, D, E 뭐 여러 기업들이 있을 텐데요. 이 외부 정보 이용자는 A 기업에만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B, C, D, E 여러 기업에도 관심을 두고 필요로 한 정보를, 정보를 토대로 하여 자금을 공여를 할 거예요. 이럴 때 이렇게 A 기업, B 기업, C 기업, D 기업 등이 보여주는 요 재무제표를 보고 기업의 재무 상태가 어, A가 B보다 양호하네, 어, C가 D보다 재무 성과가 좋으네, 이런 것들을 평가를 해야 되는데 이 재무제표가 지 마음대로 A 기업 마음대로 B 기업 마음대로 중구난방 만들어진다면 이 외부 정보 이용자가 일사불란하게 비교 분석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것 아닙니까? 따라서 재무제표가 일사불란하게 만들어지기 위해서 준거해야 될 회계 기준이 필요한데 이걸 바로 영어로 갭이라고 합니다. 바로 다음에 보겠습니다만 Generally Accepted Accounting Principle 해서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 원칙, 갭, 그냥 갭이라고 보면 돼요. 갭. 그래서 한국의 회계 기준 K-갭, 미국의 회계 기준 유에스 갭, 뭐 이런 식으로 갭이라고는 말을 흔히 씁니다. 하여튼 이런 갭을 사전에 먼저 제정을 해놓고요. 이거를 각 기업으로 하여금 무조건 지켜라 이렇게 강요를 해야 되겠죠. 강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갭에 따라서 모든 기업이 일사불란하게 만들어진 재무제표를 외부 정보 이용자가 받아들고 비교 분석하는데 어, 도움을 주도록 하는 것이 바로 갭의 역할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외부 정보 이용자는 어, 이 의구심을 떨쳐버릴 수가 없어. 무슨 의구심이냐? 자, A라는 기업은 이럴 거예요. 이 재무제표를 갭에 따라 만들었으니 믿고 돈을 다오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뭘 믿고 외부에 있는 투자자나 대여자가 돈을 주겠어요. 즉 A라는 기업은 갭에 따라서 재무제표가 만들어졌다고 주장을 하나 정보 이용자는 만드는 과정에 직접 들어가 보질 못했잖아요. 만들어진 결과만을 보았지 정말 회계 기준에 따라서 제대로 작성했나? 알 길이 없죠. 비씨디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정보 이용자가 돈을 꿔주지 않을 거 아닙니까? 이럴 때 바로 자본시장에서 희소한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되지 못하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실제로 A기업이 좋아도 어, 이 재무제표를 믿을 수가 없는데 내가 어떻게 마음대로 돈을 꿔줄 수가 있지? 어떻게 마음대로 A가 발행한 주식을 살 수 있지? 뭐 이렇게 될 거라는 이야기죠. 이때 짜자잔 바로 공인회계사의 회계감사가 여기에 끼어 들어가는 거예요. 즉 재무제표가 전달되기 전에 이 재무제표가 정말 갭에 따라 만들어졌는지 검증하는 작업을 공인회계사가 하는 겁니다. 그걸 회계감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검증을 하여 어, 믿어도 되겠어 라고 검증을 해준다면 외부 정보 이용자가 그래? 그리고 신뢰하여 이 기업의 자금을 공유할 수 있잖아요. 즉 의구심을 떨쳐버릴 수 있게끔 해주겠다. 즉 이런 회계감사를 통해서 희소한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될 수 있도록 회계감사도 역시 도움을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회계감사, 뭐 이 경영학과 학생들은 회계감사라는 코스를 또 나중에 이제 듣게 되겠는데요. 회계감사를 마치고 나면 재무제표에 에이포 용지 한두 페이지 정도가 되는 분량이 되는 회계감사에 대한 보고서를, 감사보고서라는 것이 첨부가 돼서 외부정보 이용자들한테 공시가 됩니다. 감사보고서에서 재무제표가 잘못됐으면 이러저러한 부분이 잘못됐다고 지적을 해요. 근데 잘못되지 않았고 그냥 뭐 대략 회계 기준에 따라서 중요성 차원에서 큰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중요성 관점에서 공정하게 표시하고 있다라는 감사보고서의 첫 번째 문단, 감사 의견 문단에다가 이런 표시를 하죠. 이런 것들이 이제 상당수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의 기업들이 적정, 이걸 적정 의견이라고 하는데요. 적정 의견의 감사 보고서를 받겠고요. 외부 정보 이용자는 적정 의견이 표명된 이런 감사 보고서를 보고 어, 뭐 믿어도 되겠네. 그리고 이제 정보를 믿고 이쪽에다가 돈을 집어넣겠죠. 그런데 이제 뭐 조금 다른 이야기입니다만 공인회계사가 감사를 잘못했어. 그래서 원래는 적정 의견이 나가면 안 되는데 나가는 바람에 여기다가 돈을 꿔주고 이 회사는 얼마 안 있어서 죽어버렸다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는가? 데미지는 있겠습니다만 외부 정보 이용자가 공인회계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를 하겠죠. 네가 감사를 잘못해서 내가 손해를 봤으니 네가 물어다오. 따라서 외부 정보 이용자는 회계감사 보고서가 첨부되지 않은 재무제표를 이용할 때보다 이런 회계감사 보고서가 첨부된 재무제표를 이용함으로써 다시 효율적으로 배분될 수 있도록 의사결정을 하는데 회계정보뿐만 아니라 회계감사도 도움을 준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회계감사는 나중에 회계감사 시간에 더 배우시기 바랍니다. 앞서 갭이라는 이야기가 있었죠. Generally Accepted Accounting Principles라고 하는데요. 재무제표를 작성하고 외부에 공시를 하는데 따라야 될 기준을 말합니다. 사전에 정하는 거죠. 누가 정하냐? 어떤 강제력이 있는 특정인이 정하면 되겠습니까? 즉 예를 들어서 여기 기업이 있고요. 외부 이용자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회계 기준을 기업이 제정해? 아, 이거 말도 안 되죠. 자기가 제정해서 자기가 여기에 따랐어 라고 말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외부 이용자 집단이 회계 기준을 제정해? 아, 이것도 이쪽 편의에 따라서 편향된 회계 기준이 작성될 수 있을 것 아닙니까? 그래서 독립적인 제삼자가 제정하는 것이 바람직해요. 더 나아가서 그냥 제정한다고 해서 따르는 게 아니고요. 대다수의 재무제표 작성자 이용자가 이를 generally accepted, generally not accepting 하면은 그건 회계 기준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다수가 이를 수용하는 그런 수용해야 비로소 특정 나라의 회계 기준이 된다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자연과학 원칙과는 많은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런 특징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갭 하면은 회계 기준과 같은 의미입니다. 우리나라는 과거에 외부 정보 이용자의 한 축이었던 정부가 회계 기준을 제정했더랬어요. 그러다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외환위기 때 아이엠에프 등 외국, 외국 지원을 받으면서 그 사람들이 들어와 보니 아, 이건 말도 안 되게 왜 정부가 작성하냐, 정부가 제정하냐, 정부도 외부 정보 이용자 아니냐, 좀 더 중립적인 독립된 기관이 필요하지 않냐라고 권고를 했어요. 그때 이제 회계기준원이, 한국회계기준원이 발족이 됐고요. 이 한국회계기준원이 이제 이천 년부터 우리나라 회계기준을 제정해 오고 있습니다. 각 국가마다 갭이 있다고 했죠. K갭도 있고요, 유에스갭도 있고, 뭐 영국 따로, 프랑스 따로, 뭐 전부 유럽 따로 이렇게 회계 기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각국마다 회계 기준을 만들다 보니 국제적인 교류가 자원이나 재화의 이동이 빈번하지 않았던 과거에는 상관이 없었으나 지금은 얘기가 달라지잖아요. 같은 거래라 할지라도 각 국가의 회계 기준마다 재무제표가 달리, 금액이 달리 제공이 된다면은 통일성이 없잖아요. 따라서 국가 간 재무제표의 비교 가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를 높일 필요가 있다라는 필요에 따라서 국제회계기준위원회 International Accounting Standard Board가 발족이 됐고요. 여기서 이게 천구백칠십삼 년입니다. 벌써 꽤 오래됐죠. IFRS 그 전에는 물론 이제 아이에이에스고요. 이런 것도 일련의 어떤 재정 과정들은 중급회계 시간에 배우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아이에프알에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 아이에프알에스를 우리나라도 이천십일 년부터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그래서 현재 한 백사십여 개 국가들이 아이에프알에스를 자국의 회계 기준으로 받아들여 놓은 상태입니다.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를 한국말로 번역한 걸 케이아이에프알에스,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표 이를 한번 볼까요? 그렇다고 우리나라가 모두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만 있는 건 아니에요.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은 상장기업이나 금융회사, 공기업 등 대형 회사, 외국과의 교류가 많은 회사들만 적용을 하는 것이죠. 비상장기업이라든지 뭐 자산 규모가 뭐 몇백억밖에 안 되는 조그만 기업들은 굳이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 굉장히 방대하고 복잡해요. 공시할 내용도 상당히 많고 이걸 적용하라고 하면은 아, 이것도 상당히 무리가 있어요. 부담도 되겠죠. 그래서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외부감사 대상, 공인회계사의 외부감사를 받는 기업, 어느 정도가 외부감사를 받는가? 뭐 여러 기준들이 있습니다만은 자산 총액만을 본다면은 백이십억입니다. 그 정도 되는, 그 정도 이상이 되는 기업만이 외부감사를 받는데 비상장 기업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근데 자산 총액 십억, 이십억, 삼십억짜리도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을 적용하기가 부담스럽다라는 볼멘 소리를 했어요. 그래서 중소기업 회계 기준이라는 것을 별도로 또 만들었습니다. 근거법은 상법이고요. 외감법이 아니라. 그래서 외부감사 대상이 아닌 조그만 회사들이 적용할 아주 단순한 회계 기준도 있습니다. 이같이 우리나라의 회계 기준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원리 첫 시간 뭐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에 굉장히 중요한 장부기록의 원리, 그리고 기록한 결과로부터 재무 상태와 재무 성과가 어떻게 보고되는지 그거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간 뭐 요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